여러분, 가끔은요, 수백 권의 자기계발서보다 시 한 편이 우리 마음에 훨씬 더 깊게 와닿는 때가 있잖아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시가 바로 그런 작품입니다. 정말 신기한 건 이 시가 한국전쟁이라는 그 끔찍한 폐허 속에서 태어났다는 거예요. 대체 어떻게 그런 절망 속에서 이걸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위대한 철학이 탄생할 수 있었을까요? 서정주 시인의 무등을 보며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시는 시작부터가 정말 파격적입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가난이야 한낱 남루에 지나지 않는다. 와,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모든 게 다 무너져 내린 시대잖아요. 그때 가난은 그냥 운명 그 자체였을 텐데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었을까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사실 이 한 문장에 이 시가 말하려는 모든 비밀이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선언이 얼마나 대담한지 그 무게를 진짜 제대로 느끼려면요, 우리가 잠시 시간 여행을 좀 떠나봐야 합니다. 이 시가 쓰여진 그 시대의 공기를, 그 분위기를 직접 한번 느껴보는 거죠. 과연 폐허 속에서 시를 쓴다는 게 어떤 의미였을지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 시가 발표된 게 바로 천구백오십사 년이에요. 전쟁이 끝난 지 정말 얼마 안 된, 아직 포연이 채 가시지도 않은 그런 때였죠. 모든 게 파괴됐고 모두가 굶주렸습니다. 말 그대로 그냥 절망 그 자체였던 시대였어요. 그리고 시인 서정주 자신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그때 광주에서 교수로 일하면서 이 끔찍한 가난을 정말 온몸으로 겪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말이죠. 바로 이런 극한의 상황에서 시인은 그냥 주저앉아 절망하지만은 않았습니다. 고통에 묻히는 대신에 고개를 들어서 무언가를 바라보기 시작해요. 절대로 변하지 않는 어떤 압도적인 존재로부터 이 모든 걸 견뎌낼 힘을 찾으려고 했던 거죠. 그 시선이 머문 곳이 어디였을까요? 네, 바로 광주의 무등산이었습니다. 이 시의 모든 철학, 그 핵심이 바로 이 무등산이라는 이미지에서부터 출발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잠깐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이 위대한 시를 쓴 서정주 시인에 대해서는 사실 굉장히 복합적인 평가가 존재해요. 뭐랄까, 이 뛰어난 문학적인 성취 이면에는 친일 행적이라는 어두운 그림자가 분명히 있거든요. 저희는 이 복잡성을 그대로 인정하면서 오늘은 그 인물에 대한 평가보다는 이 작품 무등을 보며 그 자체에 담겨있는 놀라운 철학에 한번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 시인은 무등산을 보면서 아주 특별한 단어를 씁니다. 바로 갈매빛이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갈매빛 들어보셨나요? 이 단어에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합니다. 이건 그냥 우리가 아는 그런 초록색이 아니에요. 모든 게 재가 된 그 폐허 속에서도 끝끝내 솟아나는 아주 짙고 강인한 생명력, 바로 그 자체를 담고 있는 색인 거죠. 바로 여기서 엄청난 대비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한쪽에는 고통 속에서 쓰러져가는 인간들의 세상이 있고요. 다른 한쪽에는 그런 건 아랑곳하지 않고 짙푸른 생명의 빛을 막 뿜어내는 저 거대한 산이 있는 거죠. 시인은 바로 이 극명한 대비를 통해서 우리에게 묻는 겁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하고 말이죠. 자, 그럼 이 변치 않는 무등산의 이미지를 우리 마음속에 딱 품고 다시 시의 첫 구절로 돌아가 볼까요? 시인이 가난을 어떻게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는지 한번 보시죠. 시인은 가난을 남루라고 표현했어요. 남루가 뭐냐면 낡고 해져서 다 떨어진 그런 누더기 옷을 말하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기가 막힌 발상입니다. 여러분, 옷이라는 게 우리 몸의 본질인가요? 아니죠. 언제든 벗어버릴 수 있잖아요. 나와는 분리된 바깥의 것이란 말이죠. 바로 그거예요. 가난을 나라는 존재의 일부가 아니라 그냥 잠시 걸쳤다 벗을 수 있는 옷으로 봐버린 겁니다. 대단한 관점의 전환이죠. 그러니까 시인은 지금 세상을 딱 둘로 나누고 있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외부 세계, 그리고 그 안에 감춰진 우리의 내면 세계. 가난, 뭐 물질적인 어려움, 이런 남루라고 불리는 것들은 전부 다 외부 세계에 속하는 겁니다. 하지만, 하지만 우리 안에는 저 생기 넘치는 여름산처럼 절대로 더럽혀지지 않는 진짜 나, 그 본질이 있다는 아주 강력한 선언인 거죠. 그리고는 이 질문으로 그냥 쐐기를 박아버립니다. 저까진 낡아 빠진 옷 따위가 어떻게 이 생명력 넘치는 여름산 같은 우리의 본질을 감히 다 가릴 수 있겠느냐? 이거죠. 이건 질문이 아니에요. 답은 이미 정해져 있잖아요. 절대 가릴 수 없다는 아주 강력한 확신인 겁니다. 좋아요. 그럼 이런 멋진 정신적 태도를 가졌다고 칩시다. 그럼 이제 이 팍팍한 현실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내야 할까요? 시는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이제 추상적인 철학에서 아주 구체적이고 실천적인 삶의 지침으로 우리를 안내합니다.
아, 이 비유는 정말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저 거대한 푸른 산이 자기 품 안에서 귀한 난초랑 약초를 키워내는 거, 그건 그냥 자연의 이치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아무리 가난하고 힘들어도 자식을 낳고 소중하게 길러내는 건 역시 거스를 수 없는 숭고한 책임이자 이 생명을 계속 이어가는 위대한 행위라는 거예요.
그리고 시는요, 특히 부부에게 정말 구체적인 행동 지침을 알려줍니다. 첫째, 삶이 너무 힘들어서 정말 목숨을 위협할 것 같을 때 도망가지 말래요. 차라리 그 고통 옆에 같이 누워버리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고난을 외면하지 말고 그냥 정면으로 함께 마주하고 겪어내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서로를 존중하고 또 다정하게 보살피라는 겁니다.
저는 이 구절이 정말 마음에 와닿아요. 무슨 거창한 해결책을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아내는 남편을 물끄러미 올려다보는 그 눈빛, 남편은 아내의 이마를 짚어주는 그 작은 손길, 이런 아주 구체적이고 사소한 사랑의 행동들을 통해서 이 혹독한 시기를 버텨낼 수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가장 힘들고 연약한 순간에 발휘되는 진짜 인간적인 사랑의 힘, 바로 이걸 보여주는 거죠.
자, 이렇게 서로를 보듬으면서 이 힘든 시간을 견뎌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내면은 과연 어떤 상태에 이르게 될까요? 시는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강력하면서도 가장 아름다운 비유 하나를 우리에게 선물처럼 던져줍니다.
여러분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모든 고통의 과정을 다 거쳐낸 인간의 정신은 대체 어떤 모습일까요? 그냥 더 단단해지기만 했을까요? 아니면 뭔가 초월적인 경지에 이르게 됐을까요? 시인의 답이 궁금하시죠?
시인의 대답은 바로 이겁니다. 우리는 늘 옥돌같이 호젓이 묻혔다고 생각해야 한다. 와, 이 비유 정말 깊이가 느껴지지 않으세요? 정말 심오하죠?
옥돌, 그러니까 옥이라는 보석 말이에요. 이게 흙 속에 파묻혀 있다고 해서 그 가치가 없어지나요? 절대 아니죠. 오히려 그 고결함, 그 순수함은 흙 속에서 그대로 보존되잖아요. 시인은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가시덤불 숯구렁 같은 이런 절망적인 현실에 처박혀 있더라도 우리의 본질적인 가치는 절대 훼손되지 않는 저 고결한 옥돌과 같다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그 옥돌에 청태, 바로 푸른 이끼가 낄 거라고 말해요. 어? 이끼라니, 뭔가 더러운 거 아닌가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절대 아닙니다. 여기서 이끼는요, 오랜 세월에 꿋꿋이 견뎌낸 존재에게만 허락되는 그런 깊은 생명력과 품격, 연륜의 상징인 거예요.
자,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시련이라는 게 우리를 깎아내고 파괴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의 본질인 저 옥돌 위에 청태라는 깊이와 품격을 더해주는 그런 과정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정말 놀라운 생각의 전환 아닌가요? 이것이야말로 이 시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회복 탄력성, 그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오늘 이 시에 대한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우리는 혹시 고난을 그저 피해야만 하는 나쁜 대상으로만 보고 있지는 않은가요? 어쩌면 진짜 강인함이란 건 고난에서 벗어나는 능력이 아니라 어떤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나는 옥돌이다 라는 그 존엄함을 잃지 않고 그 힘든 시간마저 품격으로 쌓아 올리는 바로 그 능력에 있는 건 아닐까요? 칠십 년도 더 전에 쓰인 이 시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여전히 이렇게 깊은 울림을 주는 이유일 겁니다.